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고를 당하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꼭 놓치지 말라는 내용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보상멘토가 정말 수많은 사고 피해자들을 만나서 보상 업무를 하면서 다양한 사고 유형들을 보고 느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장소에서 사고가 발생하던 대부분 보험 가입이 돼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설령 상해를 입고 손해가 발생해도 여러분의 손해를 얼마든지 보험사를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교통사고 외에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발생하는 사고 유형 몇 가지를 정리해드리죠. 첫 번째는 여러분이 길을 걸어가다가 인도나 도로의 파손이나 시설의 하자로 인해서 넘어져서 발목이 골절되거나 큰 상해를 입었을 때인데요. 이런 경우 내가 그냥 못 보고 넘어져서 다쳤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자체가 가입해둔 지방자치단체 배상책임보험으로 접수를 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모르세요. 지자체가 관리하는 시설이 사실상 시 전체이기 때문에 제때에 시설 관리를 하지 못해서 보행자들이 빈번하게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충분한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전동 킥보드 사고를 자주 보는데요. 운행 중인 킥보드에 치이면 1차적으로는 킥보드에 가입된 배상책임보험으로 보상받아야 하는데 이마저도 어렵죠. 그런 경우 나나 우리 가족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의 무보험차 상해를 통해 보상이 가능합니다. 보상의 범위는 자동차 보험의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는 대형마트나 쇼핑몰, 찜질방이나 상가 건물, 주상복합과 같은 시설에서 물기나 오물에 미끄러져서 넘어지거나 관리상의 하자로 인해 발생한 사고인데요. 시설물 배상책임보험이 전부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해도 여러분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관리 담당자에게 통지해서 보험 접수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런 영업장들은 사람들이 상당히 붐비는 곳이기 때문에 사고 통지를 지체하지 마시고 사고와 동시에 즉시 보험 접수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골프나 수영장, 스키장, 승마장과 같은 운동시설에서 운동을 하던 중에 업주의 부주의나 관리상의 하자로 상해를 입게 되면 체육시설 배상책임보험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중 상해는 사고의 특성상 반드시 내 잘못이 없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내 과실과 업체 측의 과실이 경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즐기는 수상레저나 워터파크에서 발생한 사고도 전부 수상레저 배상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의외로 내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상당한 보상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에 의해 예기치 않는 사고를 당하는 경우죠. 아는 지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가 지인의 부주의로 인해서 내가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 지인의 반려견에 물리거나 다치는 경우, 상대방이 자전거를 타고 나에게 큰 상해를 입힌 경우, 축구를 하다가 상대방의 과격한 행동으로 내가 다쳐서 상해를 입는 경우 모두 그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 영상에 보시면 실제 보상 사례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일일이 열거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배상책임보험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 전부 보험이 가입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험 접수가 돼서 보상 진행이 되면 보험사가 여러분에게 보상할 금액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들이 보험 처리를 안 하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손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세세하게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배상책임보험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죠. 또 이와 관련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저희 보상멘토 카페나 영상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신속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